총선이 코앞으로 다가왔지만 이른바 무당층 비율은 20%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그만큼 정치 불신이 크다는 건데 지방자치단체를 견제하는 지방의회에 대한 곱지 않은 시선도 여전합니다. 특히 광주 전남 지방의회는 지난해 비위 사건이 끊이지 않았는데 청렴도 조사 결과 역시 낙제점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김호 기자입니다.
의원 신분을 이용해 사실상 자신이 운영하는 업체가 구청과 수의계약을 맺게 한 구의원, 돈을 빌려줬다는 명목으로 민간회사의 법인카드를 쓴 시의원까지 지방의원들의 일탈은 지난해에도 반복됐습니다. 국민권익위원회가 공직자와 산하기관 임직원들에게 지방의원들이 부당한 업무 처리를 요구하거나 계약업체 선정에 관여했는지 등을 조사했습니다. 전국 92개 지방의회에 대한 부패 경험률은 15.51%, 외부 민원인 등이 평가한 행정기관 부패 경험률의 37배 수준입니다. 지역별로 보면 광주광역시의회는 10.95%로 17개 시도의회 가운데 세종, 전북에 이어 세 번째로 높았고, 목포, 순천, 여수시의회는 20%를 웃돌았습니다. 지방의회 종합청렴도도 행정기관에 못 미쳤습니다. 100점 만점에 68.5점으로 행정기관보다 12점이나 낮았습니다. 징계 처분을 받은 지방의원에 대한 의정비 감액 규정을 마련한 곳도 세 곳 가운데 한 곳에 불과했습니다. 비위로 구속된 의원에게 의정비 지급을 제한하는 곳은 절반도 되지 않았습니다.
특히 낮게 평가한 항목은 이해관계 직무에 대한 회피 의무 준수로 나타나 이해충돌방지법 시행 2년 차임에도 지방의정 현장에서는 법 준수에 대한 인식이 매우 저조한 상황이었습니다.
국민권익위원회는 올해 243개 지방의회 전체를 대상으로 종합청렴도 평가를 진행하고 이해충돌방지법이나 청탁금지법 위반 행위에 대해 고강도 점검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KBS NEWS 김호입니다.